자, 이거는 철 같은 거는 아실 거고, 여기
오, 신기하게 움직이네. 이 사람 뜯어먹는다? 이 고기가? 줄 서볼까?
위에 있는데.
Alligator가 spotted.
여기 아주
아빠 밑.
싸울 때, 바로 먹이 다툼할 때 뽀뽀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개와 고양이의 그 차이, 꼬리 흔드는 차이점 보시면 돼요. 개가 꼬리를 올릴 때, 고양이가 꼬리를 올릴 때는 다른 거예요. 그 방향이 달라요.
뽀뽀한다. 뽀뽀한다.
그렇죠.
쟤네 뽀뽀한다.
이게 개는 좋을 때 꼬리를 흔들잖아요.
싸우는 거래.
근데 고양이는 싸움할 때 꼬리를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상어래, 시아야, 얘가 상어래.
네, 그래서 우리는 좋을 때 우리가 뽀뽀를 하지만 얘도 그렇지. 자, 여기가 황금길인데요. 우리 머리 양쪽으로 다 황금으로 되어 있고요. 이곳에서는 우리 몸에 좋은 어떤 좋은 기운들이 나올 수 있게끔 어떤 장치가 되어 있는 곳이에요. 자, 이 황금길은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우리가 걸음을 천천히 그리고 뭘 호흡을 크게 피부도 숨을 쉬고 우리 기관 열려있는 어떤 기관 코나
우와, 이 사람
여기는 뭘까?
풍요의 여신. 와, 금 많네.
여기는 앞쪽에 보게 되면 우리가 수목 관형이라고 해서 네 가지 모양의 패가 있어요. 그 네 가지 모양의 패에다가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소원하는 어떤 좋은 글들을 걸어서 두시게 되면 우리 광명동굴에서는 모든 소원들이 딱 1년만 됩니다.
아니, 이 친구 누구야? 어? 황금똥 아니야, 황금똥?
아빠 이거 토르망치 아니에요?
뭐라고요?
토르망치.
토르망치가 아니라 황금망치인데?
이게 자꾸 사진 찍으면 소원 비는 곳이야. 사진 찍으면 사진 잘 나와.
아이샤의 주인.
밤에 엄청 많아요.
서원이 뭐라고요?
여기는 돈들 다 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돈 다 주워가지고. 엄청 많이 던졌.
진짜 돈이네, 진짜 돈이네.
여기 안에 있는 돈은 다
어, 소덕 눈빛 봐. 소덕 눈이 이상해. 쏘닥, 공포체험 어땠어?
여기야 그냥 무섭게 무서웠는데 그렇게 무섭진 않아.
찌찌찌찌 햄스터. 햄스터 어땠어? 안 무서웠어, 무서웠어? 빨리 말해, 빨리 찍찍찍 빨리 말해. 아, 찍찍. 우와.
안 찌야죠. 안 보이는데? 네.
됩니다. 그 정도로 넓게 파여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우리나라 최대 3대 강산으로 해서 1968년도 사회과 부도책에 금은동 동이 꽤 많이 나왔던 곳으로 사회과 부도책에 실려있는 우리나라 최대 3대 강산에 여러분들이 관람을 하고 계시고요.
연필 멋지다.
자, 여기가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네.
우리가 있던데.
아, 맞아.
이거 저거 볼래요.
우와.
자, 6개월 때 아기가 태어나는 모습 보시면 우리가 살아계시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특별한 이분의 어떤 사고나 아니면 어떤 큰 질병이 없다고 하면 나이 한 70 정도 넘었으면 살아계실 것 같고 여기까지 하실 거고요. 혹시 저희랑 같이 나가실 건가요? 아니에요.
계단이 엄청 작아요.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직 굴등보다 높진 않아. 자, 먼저 쏘닥부터 오늘 광명동굴 소감 얘기해봐.
오늘 귀신 동굴을 갔는데
응.
그렇게 무섭진 않고 조금 무섭긴 무서웠는데 그렇게 무섭지도 않고 재밌었어요.
어. 응. 그랬어? 지호 햄스터는, 이주 햄스터는 어땠어?
난 가기 싫어요.
뭔 소리야?
난 가기 싫어.
<laughs> 찌닥은
저는 아빠가 저기 위에서 엉덩이 됐어요.
뭔 소리야?
그리고 방구를 안 꼈어요.
아, 좋은 얘기 좀 해. 너는 싫어요 눌러주니까 맨날 나 때문에.
싫어요! 전 누를 거예요.
자, 이제 안녕해.
안녕.
네.
안녕.
뭐야, 쏘닥 막걸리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응? 막걸리 먹고 있는 거 같은데?
아니,
뭐 먹고 있었어? 이거 막걸리 아니야?
오늘은 저녁 끝났으니까 밥 먹었어요. 밥 먹었는데 고기요.
뭐 먹고 있어? 응. 무슨 고기?
오리고기.
지금.
전 이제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